이천이십사 년 구월 미국 오리건주에서 발생한 실종 사건은 지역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메디컬 센터에서 근무하던 한 여성 간호사가 병원에 출근하지 않아 실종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동료의 신고로 경찰이 그녀의 아파트를 방문해 수색했지만 그녀의 행방을 찾지 못하였습니다. 지갑 등 소지품이 사라진 채로 발견되었고 차량은 주차장에 멀쩡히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가 납치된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경찰과 함께 수색 작업에 동참하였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녀는 차가운 시신으로 발견되었으며 생전에 끔찍한 학대를 받은 흔적이 있었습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이 잔혹한 사건의 범인이 그녀의 가까운 주변에 있었던 사람이었다는 점입니다. 당시 서른두 세였던 멜리사는 필리핀계 미국인으로 천구백구십이 년 미국 워싱턴주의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멜리사의 부모님은 필리핀에서 미국으로 이주해 정착했으며 이후 멜리사와 그녀의 오빠를 낳았습니다. 멜리사는 부모님과 오빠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워싱턴주 브레머튼에서 자랐습니다. 이후 브레머튼의 한 중학교에 다니다가 올림픽 고등학교로 전학을 갔으며 이천십 년에 고등학교를 졸업하였습니다. 이후 시애틀에 있는 워싱턴 대학교에서 간호학을 전공하여 이천십팔 년에 학사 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대학 졸업 후 멜리사는 가족과 떨어져 오리건주 포틀랜드로 이주하였고 프로비던스 세인트 빈센트 메디컬 센터 심장과에서 간호사로 근무하였습니다. 멜리사는 친절하고 따뜻한 성격으로 책임감이 강하며 모든 환자를 세심하게 돌보는 훌륭한 간호사였습니다. 그녀의 성실한 태도는 상사들에게도 인정받았으며 동료들 사이에서도 존경받는 인물이었습니다. 멜리사에게는 십 년 동안 교제한 남자친구 브라이언이 있었습니다. 브라이언도 멜리사와 마찬가지로 필리핀계 미국인으로 멜리사보다 한 살 많습니다. 그는 하와이 오아후 섬에서 자랐으며 현재 해군 물리치료사로 복무 중입니다. 멜리사와 브라이언은 대학 시절 멜리사가 여름방학을 맞아 친구들과 하와이로 여행을 갔을 때 모쿨레아 해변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첫 만남 이후 연락처를 주고받으며 친구로 지내다 연인으로 발전하였고 이후 장거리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브라이언은 해군 배치로 워싱턴주 브레머튼에 위치한 해군 병원에서 물리치료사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해 브라이언은 고향인 하와이 오아후에서 멜리사에게 프러포즈하며 약혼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사 일 두 사람은 하와이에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은 가족과 친구들이 모인 가운데 와이메아 밸리에서 성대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결혼 후 멜리사는 브라이언과 행복한 신혼생활을 시작하려 했지만 결혼한 지 불과 이 주도 되지 않아 끔찍한 사건을 겪으며 서른두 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 일 수요일 멜리사가 병원 아침 근무에 출근하지 않자 동료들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멜리사는 평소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간호사로 늦거나 무단결근한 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결국 오전 열 시 십팔 분 병원 동료는 경찰에 실종 신고를 하였고 경찰은 멜리사의 자택이 있는 비버튼으로 향했습니다. 경찰은 멜리사의 집을 방문했지만 문을 두드려도 아무 응답이 없었습니다. 허가를 받고 집 안으로 들어갔으나 멜리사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으며 지갑과 가방 같은 소지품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아파트 전체를 수색했으나 아무 단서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다만 멜리사의 차는 주차장에 온전한 상태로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경찰은 그녀의 은행 계좌와 신용카드 사용 기록을 조사했으나 실종 후에는 아무런 거래 기록이 없었습니다. 멜리사의 휴대전화는 이미 꺼져 있었고 이를 통해 위치를 추적하는 것도 불가능했습니다. 경찰은 멜리사의 신혼 남편 브라이언에게 연락해 상황을 알렸습니다. 브라이언은 멜리사의 실종 소식에 큰 충격을 받은 모습이었습니다. 브라이언은 멜리사와 마지막으로 연락한 시간이 구월 사 일 오전 여섯 시경이었으며 이후 그는 업무에 바빠 멜리사와 다시 연락하지 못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처음에 브라이언이 멜리사의 실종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을 의심했지만 조사 결과 브라이언은 사건 당시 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워싱턴주 브레머튼에 있었기에 사건에 연루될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브라이언의 어머니 이멜다의 설명에 따르면 브라이언과 멜리사는 팔월 이십사 일 하와이에서 결혼식을 올린 뒤 팔월 삼십일 일 저녁 가족들과 함께 워싱턴주로 돌아왔고 구월 일 일 새벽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이후 두 사람은 가족들과 함께 구월 이 일 노동절을 보낸 후 멜리사는 구월 삼 일 병원으로 복귀하기 위해 오리건주 비버튼의 아파트로 혼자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병원 첫 출근 날인 구월 사 일 그녀와의 연락이 끊겼습니다. 경찰은 오랜 수사 경험을 바탕으로 멜리사가 갑작스럽게 실종된 점을 들어 납치 가능성이 높다고 보았습니다. 멜리사의 집에 있던 물건들은 그대로였으나 지갑과 가방 같은 개인 소지품이 사라졌기에 원한에 의한 범죄 가능성이 제기되었으나 멜리사의 주변 사람들은 그녀가 선하고 친절하며 누구와도 갈등이 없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따라서 원한에 의한 범죄일 가능성도 낮다고 판단되었습니다. 멜리사가 실종된 몇 시간 후 경찰은 정식으로 실종 사건으로 접수하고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같은 날 저녁 아홉 시경 비버튼 경찰은 공식 페이스북 페이지에 멜리사의 실종에 관한 포스터를 게시하며 대중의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또한 지역 언론의 사건 관련 소식을 전하며 멜리사의 행방을 추적하기 위한 협조를 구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사건이 매우 이례적인 실종 사건이라고 발표하며 가능한 모든 자원을 동원해 멜리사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구월 오일 멜리사가 실종된 지 이십사 시간이 경과하였습니다. 경찰은 일반적으로 납치 사건의 구출 가능성이 높은 골든타임이 칠십이 시간 이내임을 고려하여 가능한 빨리 그녀를 찾기 위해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대규모 경찰력과 경찰견 팀이 멜리사의 아파트를 정밀 수색하며 그녀의 흔적을 추적했습니다. 또한 아파트 내 거주자들을 대상으로 방문 조사를 진행하며 실종 당일 멜리사와 관련된 단서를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멜리사의 친구들은 그녀의 실종 소식을 듣자마자 경찰의 수색 작업에 협력하며 자발적으로 수색팀을 조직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육일 오전 일곱 시 멜리사가 실종된 지 이틀째 되던 날, 멜리사의 가족과 자발적 수색팀은 그녀의 아파트 주변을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외에도 백 명 이상의 자원봉사자들이 참여하였으며 아파트 근처와 가로등에 멜리사의 실종 포스터를 부착하는 한편 온라인과 블로그를 통해 추가 자원봉사자를 모집하여 아파트 인근 주차장에서 모였습니다. 이후 주변의 모든 골목과 거리까지 샅샅이 수색하였지만 끝내 멜리사의 행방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멜리사의 가족들은 그녀의 실종에 대해 큰 불안과 걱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멜리사가 실종된 지 사십팔 시간이 지나면서 희망은 점점 희박해졌지만 가족들은 그녀가 무사히 돌아오기를 기원하며 기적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이 선한 여성을 돕지 않았고 결국 가장 두려운 소식이 그녀의 가족에게 닥치고 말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새벽 세 시 이 분 경찰은 멜리사의 시신을 발견했으며 용의자로 브라이스 슈버트를 체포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멜리사의 시신은 발견 당시 심각한 상처가 다수 있었으며 생전에 비인간적인 학대를 받은 것으로 보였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멜리사는 납치된 당일 이미 목숨을 잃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체포된 용의자 브라이스는 당시 이십칠 세로 멜리사의 아파트 이웃 주민이자 간호사였습니다. 그는 키가 백구십 센티미터에 몸무게는 팔십육 킬로그램으로 체격이 매우 크고 건장한 사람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오리건주에서 태어난 브라이스는 뉴버그시에 위치한 뉴버그 고등학교에 다녔으며 뛰어난 신체 조건 덕분에 고등학교 미식축구팀의 주전 선수로 활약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고등학교를 졸업한 브라이스는 오리건주 라그란드에 있는 오리건 건강과학 간호학과로 진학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그는 간호학 학사 학위를 취득하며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시월까지 브라이스는 프로비던스 포틀랜드 메디컬 센터에서 간호사로 잠시 근무했지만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알 수 없는 이유로 병원을 퇴사했습니다. 브라이스가 근무했던 병원은 멜리사가 근무했던 병원에서 약 십구 킬로미터 떨어져 있었으며 그는 멜리사의 병원에서 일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에 따라 경찰은 브라이스와 멜리사가 서로 알고 있었는지 여부를 확인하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팔 일 멜리사의 시신이 발견된 다음 날 포틀랜드 대학교는 교내 예배당에서 그녀를 추모하는 추도식을 열었습니다. 많은 교수, 학생, 가족, 친구, 그리고 동료들이 추도식에 참석했으며 일부 사람들은 멜리사의 아파트 앞에서 그녀를 기리며 추모하기도 했습니다. 멜리사의 오빠 매버릭은 온라인에서 크라우드 펀딩을 시작하여 대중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는 멜리사의 장례식, 변호사 비용, 그리고 기타 가족의 경제적 부담을 해결하기 위해 오만 달러를 목표로 모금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기꺼이 기부에 동참하여 단시간에 목표 금액을 초과한 구만 달러 이상이 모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구 일 브라이스는 오리건주 힐스보로에 있는 워싱턴 카운티 법원에 출석하였습니다. 그는 일 급 살인, 납치, 그리고 이 급 시신 훼손 혐의로 검찰에 기소되었으며 이후 오리건주 워싱턴 카운티 교도소에 구금되었습니다. 그의 첫 청문회는 구월 십육 일로 예정되었습니다. 구월 십육 일 브라이스는 화상 연결을 통해 첫 번째 청문회에 출석하였으며 워싱턴 카운티 대배심원단은 이 급 살인 혐의를 추가로 기소하였습니다. 브라이스는 변호인을 통해 모든 혐의에 대해 무죄를 주장하며 무죄항변을 제출했습니다. 그는 보석 없이 계속 구금 상태에 처해졌습니다. 법정에는 멜리사의 가족과 친구들이 가득했으며 브라이스가 무죄를 주장하자 매우 격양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 일 브라이언은 워싱턴 카운티 법원에서 다시 재판에 출석하였습니다. 이때 법원 밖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피켓을 들고 모여 억울하게 죽음을 맞이한 멜리사를 위해 정의를 요구하며 항의했습니다. 사건 발생 이후 경찰은 멜리사의 시신이 발견되었다는 사실만을 발표했을 뿐 구체적인 발견 장소나 사인, 어떤 증거를 통해 두 사람의 연관성을 밝혀냈는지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경찰은 브라이스가 특정 무기를 사용하여 멜리사에게 끔찍한 영구적 손상을 가했으며 그녀가 생전에 매우 잔인한 고통을 겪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도 브라이언은 워싱턴 카운티 교도소에 수감되어 추가 신문을 기다리고 있으며 멜리사의 사건은 여전히 조사 중입니다. 신혼의 행복을 꿈꾸던 멜리사와 그녀의 가족들은 갑작스러운 비극으로 삶이 송두리째 바뀌었으며 그녀를 잃은 슬픔은 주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녀를 추모하는 사람들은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고 범죄자가 응당한 대가를 치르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정의가 실현됨으로써 멜리사의 가족과 주변 사람들이 고통 속에서도 삶을 이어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멜리사를 기리는 목소리와 정의를 바라는 염원이 끝까지 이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